딘타이펑 강남역점에 다녀왔습니다. 발레파킹했고 비용은 4,000원 나왔습니다. 홀이 정말 넓고 쾌적합니다. 미리 네이버 예약해서 오픈된 룸에서 식사했는데 노랫소리랑 사람들 목소리도 크게 들려서 조금은 시끄러웠던 것 같아요. 근데 저희는 아이들이 있어서 그게 장점도 되었습니다. 오픈된 주방은 언제나 신뢰를 줍니다. 화장실도 음식점 내부에 있어서 좋았어요. 아기 식기 있었고 컵도 안전한 거 있다고 했는데 여유분이 없어서 사용을 못했습니다. 대표 메뉴 샤오롱바오입니다. 저와 첫째 취향은 기본 샤오롱바오, 남편은 새우 샤오롱바오를 더 좋아했습니다. 저는 만두피를 살짝 찢어서 안전하게 조금 시켜 먹는 것을 좋아하고 남편은 시켜서 한 입에 먹는 걸 더 좋아합니다. 단 데이지 않도록 조심하세요. 유린기도 정말 맛있습니다. 그렇게 자극적인 맛도 아닌데 아이부터 어른 입맛까지 다 맞춘 음식입니다. 엑소 게살볶음밥도 짜지 않으면서 적당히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 게살이 부분적으로 큼직하게도 들어있어서 씹는 맛도 나서 좋았어요. 해물 짜장면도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맛있었고 면이 기본보다 얇고 담백한 맛이었는데 정말 맛있었어요. 사진에는 잘 안 찍혔는데 새우, 오징어 등 해물도 꽤 풍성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첫째가 샤오롱바오 너무 맛있어 해서 추가로 더 시켰고 어른 아이 모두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.